네 살인데 제가 교육생활 삼십이 년을 했는데 또 사회활동도 했는데 제일 좋은 이미지를 가졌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내용은 우리 박영수 목사님 이하 영혼을 구령하는 전도 사역을 하니까 제일 좋았다고 하는 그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다이어트 호텔 파우제. 그 아주 타이틀이 제 마음에 썩 듭니다. 저는 스타일이 외국형이라 외국에서 선교하고 여행하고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집이 천안인데 충주에서 그 세 문구에 그게 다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대표님도 너무 이미지가 좋았고요. 저는 목사로서 선교뿐만 아니라 세계 선교하고 목회가 제 꿈이고 비전인데 제가 기업을 통해서 세계 선교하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이 그 두 가지가 여기 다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또 한 분 한 분 사역하시고 나오셔서 하는 것들이 아무튼 너무 좋다는 것 그 외에는 다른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윤재민 목사님께서는 어, 전도의 도전을 받고 어, 나가서 전도하셨죠?
아멘.
어, 그 어떤 분이 다 격려를 하면서 돌아오셨잖아요.
아멘. 아멘.
영접기도 받으셨죠? 아, 그거를 하셔야지.
아멘. <laughs> 아, 그거요?
아, 참. 네, 다음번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때 다음에 이제 오늘 하면 내가 혼자 다.
자, 내일 여러분 오늘 안 하신 분들은 어, 다 각자 소개도 하시고 또 여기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렇게 오 분 메시지 하실 분도 제가 받겠습니다. 신청을 받고 누구나 다 어, 달란트를 어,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에, 이렇게 전도 집회를 전국에 다니면서 저희가 지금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쉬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에, 지금 어, 내일 오늘 또 이렇게 스케줄이 있고 어, 그러기 때문에 시간을 제가 조금 오 분 전에 이렇게 마치려고 합니다. 어, 또 두 번, 그죠? 두 번 스케줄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마치는데 여러분께서 사-, 그 오늘 천국 행진곡이 이게 우리가, 어, 주제곡이에요. 그래서 한번 다 같이 한번 이거 한번 불러, 불러보는데 다 같이 오른손 들어보세요. 오른손 드시고 다시 한번 합니다.
피, 피스 십칠.
우리, 어, 이 세트 전도의 스태프 중에서 어, 박남희 권사님이라고 새벽 전도왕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런 분 한 분만 여러분 교회 탄생하면은 놀라운 교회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사랑의 주님, 다 정답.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쉽죠? 그런데 집중하지 않으면 삼 년 가도 틀리더라고. 몇 년? 삼 년 가도. 그런데 이 박남희 권사님은요, 정말 삼백 번을 했어요. 밤을 새워가면서 발을 정전을 새워가면서 삼백 번을 했는데 새벽 전도왕이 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멘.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저도 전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희망은 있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목사님이 보여드릴 겁니다. 되더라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아, 해병대 사령관.
사령관.
어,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걸 양쪽에 두 손 딱 얹고 제가 전도를 했다니까요. 머리에 두 손을 얹고 놀라운 기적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예, 커피숍을 멋있게 차린 청년이 있었어요. 거기에 가서 전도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아주 뭐 시-, 정말 놀라운 기적이 역사. 교회에 가까운 교회 전 이렇게 묶어드렸어요. 그 목사님이 너무나 좋아서 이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술 먹으러 가는 청년 전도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수 믿지 않고 불교 믿는 아파트 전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도전 받으십시오. 자, 그러면 천국 행진곡을 천팔백이십육 장인데 여러분 피스에 보면 십칠 번에 나옵니다.
십칠 번.
한번 부르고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내일, 어, 낮에쯤에 시간이 배정이 된 것 같은데 예, 여러분에게 오 분 정도 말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달란트들도 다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한 시간 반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 행진곡 천팔백이십육 장 다 같이 부르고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는데 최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십칠 번. 피스, 피스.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전도합시다.
감사하며 전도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만 사랑합시다.
성령 임해 권능을
전도합시다. 마귀들은 물리치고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전도하다가 영원한 저 천국에 함께 갑시다. 시간마다 기도하면서 마다 달마다 선교하면서 해마다 범사에 봉사하면서 할렐루야 찬송하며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기쁨으로 하다가 영원한 첫 천국에 함께 갑시다. 술 마시고 당구치고 뛰다가 밤에 두드리면 지옥으로 이리가며 슬피 울며 떠나가리라. 우리가 예수 앞으로 울며 영생도 너에게 주리라. 사람들과 짐승들도 주의할 것아 어찌하여 예수 모르나. 방울이 펄펄 들면 지옥으로 이리 가며 슬피 울며 떠나가리라. 우리가 예수 앞으로 천국에 영생도 너에게 주리라.
네, 제가 강의 마치고 어, 이렇게 오, 오시는 또 교수님들이 또 있으십니다. 시간 내에 같이 우리 좋은 교제 시간 갖고요. 어, 축도 후에 이드브라 목사님 강의가 있습니다. 잠깐 한 삼십 분 하실 것 같아요. 끝나고 가시면 안 드시고 같이 잠깐 강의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최석두 목사님, 석두, 두,
최두섭 목사님 축도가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지 충만 교통 역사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주의 종들 위에, 섬기는 교회와 가족들 위에, 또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사업장과 또 수고하는 모든 종들 머리 위에, 사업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